타옴초크 따라해서 뭐 얼마나 다를 게 뭐가 있을까, 아니면 퀄리티는 많이 떨어지지 않을까 싶어서 어, 좀 객관적으로 테스트를 해봤고 그 결과를 여러분한테 알려드리려고 영상을 켜봤습니다. 색상 여섯 가지 색상. 요즘은 어, 당구대천 라사지도 되게 컬러풀하게 여러 가지 색깔로 나오기도 하고, 또 이 우리 당구 팁, 팁 색깔도 여러 가지 색깔로 나오잖아요. 이런 색깔에 맞춰서도 충분히 선택 가능한 컬러풀한 여섯 가지 색깔, 육 종이 나왔습니다. 색상은 어, 파란색, 블루. 블루인데 우리 흔히 볼 수 있는 사각 초크들이 볼 수 있는 것들은 조금 잉크색에, 어, 요런 색. 옷, <laughs> 제 옷처럼 이런 잉크색에 가까운 조금 진한 블루라고 한다면, 어, 이거는 아주 연한 하늘색은 아니지만 조금 라이트하게, 어, 밝은 블루. 그래서 밝은 블루 하늘색이라고 하기, 뭐 하늘색? 응. 그래서 하늘색, 그리고 그린, 연두색. 연두색, 우리 타옴초크 색깔이랑 거의 흡사한 연두 그린색이고, 핑크. 핑크는, 어, 아주 분홍한 핑크 아니고 약간의 주황색빛을 머금은 피치 핑크. 그래서 그 복숭아빛이 살짝 들어있다 해서 피치 핑크라고 이름이 지어졌네요. 그리고 보라색, 퍼플, 보라색, 그레이, 그레이, 회색 그레이, 그리고 타움하고, 타움 색깔이라고 비슷했던 색깔이라고는 조금 다른, 조금 더 짙은, 어, 그린색이 있습니다. 이거 다크 그린 색이 또 이렇게 별도로 나와서 총 육 종의 컬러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딱 그 초크에 맞는 초크 케이스, 초크 케이스가 또 같이 있어서 딱 이렇게 세트로, 세트로 구매도 가능하시고, 어, 나중에 초크랑, 초크만도 구매가 가능합니다. 그래서, 어, 초크는 이만 원, 그리고 초크 케이스는 만 오천 원. 그래서 총 삼만 오천 원인데 이렇게 세트로 사실 때는 그냥 삼만 원으로, 어, 출시가 되고 있어요.